안녕하십니까, 박병욱입니다. 9월 3일이 됐네요, 벌써. 여하튼 이제 집에 올라갔어도 급하게 에어컨을 틀지 않아도 되고, 저녁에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제 중간에 또 에어컨도 틀고 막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이제는 문 열어놓으면은 그냥 그대로 지낼만 하죠. 아침에 선선하고 또 한밤중에는 오히려 이불을 끌어당겨 갖고 덮을 정도로, 이 참 자연이 주는 이러한 그 변화, 이러한 축복. 엊그제까지는 막 더워가지고 막 짜증나고 그랬는데, 선선한 바람이 부니까 또 자연이 주는 축복에 대해서 얼마나 감사한지, 감사한 것밖에 없다. 기적이라고 그랬는데, 전번에 제가 잠깐 이제 선인지로 편에서 우주 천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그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우리 지구가 이제 하루에 한 번 자전을 하고 1년에 한 번 공전을 하지 않습니까? 그 공전의 속도가 1시간에 11만 킬로, 초당 30킬로. 감이 가지를 않죠. 어떻게 초당 30킬로를 갖다가 돈다. 그 다음에 그냥 하루 그 도는 자전의 속도는 1시간에 1647킬로인가요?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1시간에 1초에는 465m. 우리가 보통 그 1초에 움직이는 거리를 생각한다면 1초에 465m를 지구가 돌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1초에 30km를 공전하고 있다는 거. 감히 상상하지도 못하는 속도로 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안에 그 대기권에 의해서 보호받고 이 지구상에서 이 지구가 한 40억 년이 됐다고 그러는데, 또 태양으로부터 40억 년 이상이 갖다가 열과 그 다음에 빛을 받아가지고 살고 있다는 거. 이게 전부 다 기적 아니겠습니까? 감사하게 생각하고 오늘 하루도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재명 대표하고 1일날 그저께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한동훈 대표하고 여야 대표 만남을 가졌었는데, 제가 어제도 방송을 했지만은 준비되지 않는 상태에서, 그 다음에 주장하는 내용들이 전부 다 국민들의 뜻과는 좀 거리가 있는 이런 걸로 두 사람이 만나가지고 만약에 국가나 국민에게 저해되는 그러한 것을 합의해버리면은 또 국민들은 당하는 거 아닌가.
그러한 우려를 표시했는데 역시 합의가 안 됐어요. 합의가 안 됐는데, 그리고 보통 이제 거기에서 의논을 나눴던 거, 그 중에서도 민생협의기구를 신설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했지만은 우리 그 조선일보의 양지혜 정치부 기자가 여야 민생협의기구 신설, 그럼 국회 상임위는 왜 있나, 이런 제하에 글을 올려놔가지고 우리 뭐 이제 여러 가지로 어떤 부분에서는 요즘 기자들이 쓰는 것에 대해서 뭐 불만도 표시를 하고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었지만은 그래도 우리 젊은 기자분들이 이렇게 정말로 필요한 부분을 자세히 지금도 관찰하고 있구나. 그리고 이렇게 글을 올려놓은 용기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양당의 민생 공통 공약을 추진하기 위해 협의기구를 운영하기로 했다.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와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지난 1일 국회에서 3시간에 걸쳐 회담한 뒤 내놓은 공동 발표문 1번 항이다. 8 항목 중 8개를 서로 얘기를 했네요. 유일하게 구체적인 합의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제일 앞에 내세웠을 것이다. 금융투자 소득세와 의정 갈등, 가계부채 등을 언급한 나머지 7상황에는 검토 논의, 협의, 강구 등의 꼬리표가 달려있다. 한 대표는 이튿날 국민의힘 최고의원회의에서 양당 민생 공통 공약을 추진하기 위한 협의기구 포스트트랙을 만들겠다는 것이라고 했다. 이 대표도 민주당 회의에서 국회에서 입법하거나 또 정책 위반을 하는 것과 관련해 상당히 큰 진전이 있을 것이라고 했다. 극단 대치가 이어졌던 여야 관계를 고려하면은 민생협의체 의무를 부여하는 것은 충분히 이해할 만하다. 다만 이 발표를 보고 고개를 가웃거리게 되는 것은 국회에는 이미 상임위원회라는 협의기구가 있기 때문이다. 국민들은 여야 의원들이 국회에서 기획재정, 국토교통, 보건복지 등 17개 상임위를 통해 법안을 토론하고 심사하도록 세금으로 지원한다. 그러나 22대 국회는 특검, 탄핵, 청문회 등을 앞세워 정쟁에만 몰두하면서 민생 현안을 내팽개쳤다. 딥페이크 성범죄 소환 상임위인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는 개원 후 약 145시간에 걸쳐 21차례에 걸쳐 회의를 열었는데 딥페이크 문제는 이 중 24분만 다뤘다. 국회가 정상적으로 돌아가기만 한다면 별도 협의기구는 애초에 필요 없는 것이다. 여야가 지금까지처럼 상대를 협상 파트너가 아니라 적으로 여기고 국익이 아니라 정파 이익을 먼저 챙긴다면 협의기구 100개를 만든들 무슨 소용인가?
그렇습니다. 정확하게 우리 기자님이, 양재 기자님이 이렇게 봤어요. 지금 국회는 AI 기본법, 반도체 특별법 등 주요 현안 법안들이 계류돼 있고 금투세와 의정 갈등 등 해결이 시급한 현황도 산더미다. 앞으로 양당 민생 공통 공약을 추진하기 위한 협의기구를 만들기 위한 협의기구 따위가 추가로 나올 일 없이 의원들이 본분을 다하기를 기대한다. 17개 상임위가 있죠. 이 17개 상임위가 대정부 투쟁을 한다거나 청문회라든가 대정부 질문 여러 부분에 전부 다 시간을 소비를 하고 있죠. 여당 의원들도 마찬가지. 야당 의원들도 마찬가지. 그런데 의회 본질을 이해를 한다면은, 의회의 본질을 이해한다면은, 뭐, 이제 그걸 이해를 했기 때문에 17개 상임위원회가 있겠죠. 그 안에서 충분히, 그러니까 국정의 각 분야를 갖다가 17개 분야로 세분해가지고 각 당의 국회의원들이 그쪽에 소속돼갖고 얘기를 하게 돼 있죠. 서로 상의하고. 그런데 그냥 요즘 보면은 그게 무슨 상임위원회가 협의체가 아니고 전투장처럼 변했는데, 물론 이제 필요한 부분도 있겠죠. 필요한 또 협의가 다들 그냥 막 준비했다 그때그때 막 다 협의가 되는 건 아니니까, 물론 이제 격론을 벌일 수도 있고 싸울 수도 있고, 그러나 거기에 이제 궁극적인, 그러니까 골인 지점은 국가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하는 모습이 보여야 되는데, 각자 각 당, 그런데 또 국회의원들의 그 발언하는 것 보면은 꼭 당만이 아니에요. 본인이 어떻게 그냥 부각될까 하는 그런 모습도 다는 아닙니다. 다는 아니니까 또 그런 모습도 보여요. 그것도 그냥 정말로 그 체계적이고 논리적이고 누구나 들으면 국민들이 이해하고 감탄한 그러한 그 준비를 해갖고 온 게 아니고 소리 지르고 윽박 지르고 비상식적으로 이렇게 하고 튀어보려는 그런 모습들이 보니까 아쉽죠. 우리 저 양재 정치부 기자가 그런 걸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17개 상임위에서 지금부터라도 국가 국민을 위한 그러한 그 의논들이 좀 진짜 정치인들답게 그게 뭐 틀리잖아요. 보통 어떤 뭐 단체들 얘기를 하면 또 집단화된 단체를 얘기하면 뭐 여러 가지 그런 단체들이 있죠. 그러나 국민들의 그 많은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국가의 재정을 지원을 받고 또 국민들이 또 선출해서 국민들의 대기관이라고 가끔씩 그 보면은 아, 국민 대표로 나와서 얘기하는 국회의원한테 감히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감히까지는 뭐 안 들어갔지만은 느낌에 당신들이 감히 그냥 국민들 대표해서 나온 국회의원한테, 근데 과연 국민들을 대표해서 그 자리에 앉아서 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는가를 자문해 보시고, 앞으로 의정활동에 기본이 뭔가를 항상 생각하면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